접지구도체와 점전하간의 작용력인데요. 이게 이제 구도체가 있고 여기를 이제 접지를 해놨을 경우에 여기다 이제 플러스 Q 쿨롱을 뒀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럴 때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. 여기 내부에 보면은 내부에 있는 이 음전하들이, 그러니까 영상전하죠. 영상전하. 이걸 이제 마이너스 Q가 있다 그러면 Q 다시라 그러면 Q 다시들이 이동을 합니다. 어디요? 자, 이쪽으로 가려고 이동을 하겠죠. 막 나와서 이쪽으로 이동을 하겠죠. 그죠? 요게 이제 X라고 볼 때 여기 Q 다시가 이제 이쪽으로 몰린다는 얘기죠. 몰려 있게 되는데, 이때 영상전하 Q 다시는, 요 Q 다시는 어떻게 되냐면 Q 다시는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냐면 마이너스 D분의 A, 그 다음에 여기에 양전하 Q 쿨롱만큼 나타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영상전하의 위치는 어떻게 되냐? 영상전하 Q 다시의 위치, Q 다시 위치는 계산을 해봤더니 요 X의 위치는 X는 어떻게 됩니까? D분의 A 제곱이 되더라. A 제곱 미터만큼 이동을 하더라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해봅니다.